이어서 저희 앞서서도 예고를 해드렸듯이 월요일 시초가 공략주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곽유정 대표님은 월요일에 아까 반도체 관련해서 가지고 왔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어떤 종목인가요?
네. 네, 동진쎄미켐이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 제가 정말 많이 좋아하는 종목 중 하나라 어, 매일경제TV 나오면서도 몇 번 제가 브리핑 도와드리고 또 관심 종목으로도 제시 도와드렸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음.
그래서 제가 어, 동진쎄미켐 올라가기 전에 브리핑 했을 때 매수하신 분들 아마도 수익 중이지 않으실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어, 최근에 다시 눌림목 반등 구간 만들어 나가고 있어서 현재 구간에서 또 진입할 시기 주고 있기 때문에 동진쎄미켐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동진쎄미켐은 일단 반도체 그 소부장 중에서 소재 관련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특히 이제 과거에 일본에서 우리나라 이제 반도체 수출 규제하고 그랬을 때 포토레지스트 같은 이제 소재를 어, 규제하곤 했었습니다. 근데 동진쎄미켐 쪽에서 포토레지스트 소재를 국산화에 이제 성공한 그런 이제 이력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원래는 삼성전자 쪽에 의존도가 굉장히 높았었던 이제 소재 관련 기업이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이런 소재 관련 기업들이 반도체 공정이 이제 미세화되면서 그에 따른 이제 핵심 소재를 만드는 곳들이 계속 좀 시장에서 주목을 받는 분위기거든요. 사실 지금 삼성전자 쪽에 의존도가 높다고 하지만 삼성전자는 지금 솔브레인의 이제 지분도 보유하고 있어서 아무래도 그 계열사라고 했을 때 지분을 좀 가지고 있는 곳들이 좀 일감 그 몰아주기를 하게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동진쎄미켐이 어, 거래처를 좀 다변화해서요. 중국에 있는 이제 기업들도 고객을 이제 고객사로 유치하기도 했었고, 특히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그 지금 거래처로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에이치비엠에 들어가는 씨엠피 슬러리를 만들 수 있는 곳이 지금 솔브레인과 동진쎄미켐 두 곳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동진쎄미켐 쪽에서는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 쪽에만 독점적으로 현재 이 에이치비엠용 씨엠피 슬러리를 납품하고 있는 중이기도 하고요. 어, 또 지금 이차전지 관련 소재 관련 기업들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최근에 동진쎄미켐이 이차전지 신소재 사업에도 지금 이미 그 value chain에 좀 진출한 그런 상황입니다. 물론 전체적인 매출 비중에 있어서는 한 이, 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진 않지만 어, 기존에 이런 에이치비엠용 씨엠피 슬러리를 만들었었던 그런 이제 레코드가 있다 보니까 이 이차전지 쪽에서도 그 슬러리, 이차전지 특화되어 있는 또 슬러리를 만들고 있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향후에 이차전지 쪽 관련 이제 value chain에도 본격적으로 또 진입할 가능성 높다라는 점도 고려해봤을 때 반도체도 잡아요. 그리고 에이치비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지금 또 최근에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이차전지 이슈까지 이렇게 세 가지 모멘텀이 들어와주고 있는 동진쎄미켐, 우리 시청자분들이 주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음.
기술적인 구간들도 같이 함께 보도록 할 텐데 동진쎄미켐이 사실 지금 월봉상 흐름 봤을 때 한 번씩 지금 반도체 사이클이 왔을 때 오만 원 구간대까지 올라가줬었던 네, 종목이기도 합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지난 일월 달 기점으로 해서 V자 반등 강하게 나타나주고 있는데요. 여전히 지금 반도체 사이클 강하게 타주고 있는 중이기도 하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주가 쏘곤 했잖아요. 그래서 관련 낙수 효과 기대감도 여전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제 구월 달 기점으로 해서 상승세 아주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현 구간에서 다시 눌림목 반등 나타나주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어, 전저점 구간대 어, 단기적으로 좀 지지받아주는 구간인 삼만 구천 원 이렇게 보여서 삼만 구천 원 네, 손절가 잡아드리고요. 목표 주가 같은 경우에는 바로 앞전 매물대 구간이기도 하죠. 시월 초 구간대 넘어서면은 오만 원대 진입 가능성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일 차적인 목표가는 사만 칠천오백 원으로 네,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곽유정 대표님의 월요일 공략주는 동진쎄미켐이었고요. 반도체와 에이치비엠, 이차 전지 세 가지 모멘텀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일 차 목표가 일단은 사만 칠천오백 원으로 설정을 해주셨습니다. 이어서 권영우 대표님은 이차 전지 관련주라고 앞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떤 종목이죠?
네, 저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가지고 왔습니다. 네.
어, 어떤 기대감인지 이야기해 주시죠.
네, 이름 좀 길긴 한데 <clears throat> 이수스까지 쓰면 자동으로 이제 완성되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꿀팁이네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이수화학이 지금 뭐 상한가를 두 번 치고 지금 연속으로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투자 주의가 붙었거든요. 과거 이제 패턴이랑 비슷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수화학이 과거에도 어, 이 퍼포먼스가 굉장했었던 그런 종목인데 이수화학이 좀 쉴 때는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좀 치고 올라갔었던 그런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가지고 나왔고, 이수화학으로부터 이제 정밀화학 사업 분야 그리고 어, 전고체 소재 사업 부문을 분할해서 이제 가지고 어, 인적 분할로 이제 설립이 된 그런 기업입니다. 요 전고체 배터리 소재 관련해서는 최근에 이제 모멘텀이 이제 일본의 이데미츠 코산이랑 미츠이마이닝 쪽으로 황화물계 고체 전해질을 공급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의 이십칠 년에 그 양산 계획을 가지고 있는 만큼 이제 고객사도 어, 대외적으로 또 이제 내부적으로도 좀 다변화할 수 있는 어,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엘지에너지 솔루션부터 시작을 해서 어, 대형주단들이 지금 상승이 먼저 나왔기 때문에 지금 후발주로 이제 중소형주단들도 같이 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있고, 또 이 종목이 지금 화학주로서 본업도 어, 잘하는 기업입니다. 정밀 화학 제품 티디엠 관련해서 국내 유일 생산 업체이기 때문에 시장 점유율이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학주도 어차피 반등이 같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화학이랑 이차전지 두 가지 모멘텀을 같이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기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어, 주봉의 추세선 상단 부분에 어, 뚜렷이 보이는 어떤 이 저항대 부근을 최근에 거래를 거래가 실리면서 돌파가 나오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어떤 추세 전환을 하고 있다라는 신호로 저는 해석을 하고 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눌릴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상승하는 과정에서 눌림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어, 추세를 이어나가는 거기 때문에 어쨌거나 지금 추세 돌파한 거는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는 이전에 그 매물대 구간이 이제 칠만 원대거든요. 그래서 이 칠만 원대 부근을 일단 일 차 매물대로 어, 삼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칠만 원대를 이제 어, 매도 목표가로 잡아드리고 싶고, 손절가는 오만 원대, 요 round figure 가격으로 설정해 드리고 싶습니다.
네, 권영우 대표님의 공략주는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었고요. 목표가 칠만 원, 손절가는 오만 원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조금 전에 미국의 씨피아이, 구월 씨피아이 지수가 나와서 이와 관련된 소식을 좀 전해드릴게요. 지난달 미국의 소비자 물가가 예상보다 낮게 상승했다는 소식인데요. 전년 동월 대비 삼 퍼센트 상승했다고 합니다. 어, 예상치를 좀 하회한 수치로 나왔는데 이게 다음 주 우리 시장에 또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유정 대표님?
네, 뭐 물가가 지금 뭐 전년 대비해서 시장 예상치를 밑돌았다. 저는 나쁘지 않게 보고 있거든요.
음.
오히려 지금 물가가 좀 어느 정도 다시 안정궤도로 가고 있다라는 걸로 저는 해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 지금 어차피 오늘도 올라가는 지금 추세였잖아요.
네.
다음 주까지도 큰 영향 없이 좀 무난하게 추세 계속 좀 유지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영우 대표님도 큰 영향은 없을 것이다 이런 입장이실까요?
네네, 뭐 미국에서 발표되는 지표 중에서 물가 지표는 크게 영향이 없고, 그거보다는 고용 지표나 이제 실업, 실업 쪽으로 이제 지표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나스닥 선물도 제가 지금 보니까 크게 뭐 이거에 대해서 악재로 반영을 하고 있는 것 같지도 않고 그냥 무난하게 지금 지나갈 것 같고, 다음 주에 이제 어 국내 이제 에이펙 어 그거 관련해서 그렇죠.
음, 고용지표. 어, 중요한 일정이 많죠.
이제 관세 협상에 대한 기대치가 좀 반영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이제 변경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포인트를 잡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미국 씨피아이 지수보다는 다음 주 일정들이 참 많습니다. 에이펙 정상회의와 한미 미중 정상회담, 실적 발표들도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이 이벤트들에 집중을 하면서 전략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금요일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